근데 아, 두 번째 판 때는 중미 괜찮은데 그 다음 판 중미는 조금 형이 좀 어려워하더라고.
음. 근데 주- 중미보다는 내 생각에 원백 아니면 원톱으로, 원백이 아니라 투백 아니면. 아, 좋다.
고생했습니다. 이번 판이 마지막이었구나.
두 개 남았어요. 지금 사십 분인데
어. 어, 한 판 더 남았어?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팀 없으면 좀 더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애들이 마지막이라 그래서 나 집에 갈 준비하러 왔는데.
아, 비 안 와서 다행이다.
구장 하나가 다음 경기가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뛰니까 왠지.
재우야, 가운데 미들가
예, 예,
나쁘진 않거든?
예.
근데 형이 가, 하루에 가운데 미들을 볼 수 있는 <laughs> 기회는 한 번뿐인 거야. 윤철아,
네,
형 그 다음 판 했을 때 조금 힘들었지? 중미할 때.
센터백이 아마 잘 맞는 것 같고, 그래도 한 번은 기억해줘.
네. 더 나은 것 같아요.
한 번은 기억할 수 있어, 하루에.
중, 중미요?
어, 십 분.
형님이 약간 중미에 대한 그게 있구만.
어.
약간.
욕심이 있어. 욕심이 생겼어.
아, 오.
넣었어?
아, 났어요, 났어요.
어.
문경호가 근데 잘 숨어 들어가. 이 컨트롤이.
아, 형님이 근데 거의 사이드에
어. 음. 숨어 있지.
섀도우, 섀도우 스트라이커 아니야?
약간 예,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 롱볼을 주기엔 좋은데 빌드업해서 나가기에는 형이 너무 멀리 있으니까 그게 조금 어려워요.
터치가 잘 안 되니까.
그래서 왼쪽 같은 라인에 있을 때는 이쪽에 그냥 땅볼로 주기가 어려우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동선 중, 중앙이나 아니면 오른쪽 거쳐서 가야 되니까 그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어. 롱볼로 줘야 되지.
그 이제 저렇게 박 그 위치 깊이 있는 게 장단이 장단이 있죠.
너도 빠짐없이 유튜브를 보면서 힐링을 하는구나.
빌드업을 할 때 이용하기는 어렵지.
직장인 힐링을.
네.
저기 도는 거 저런 거.
그래서
나 진짜, 나 가끔씩 운전하면서 봐, 이거.
아, 진짜요? 아, 위험해요, 위험해.
틀어놔, 이거. 소리 들리잖아.
아, 이렇게?
유튜브 요즘에 슈퍼러브 재밌더라.
슈퍼러브?
그 천재 투어
재미없어. 이, 이강, 이강 너무 못해.
아,
이거 뭐 김우홍이랑 뭐 이런 애들 나와가지고 다 외국 유스 출신 애들 했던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어. 아, 근데 생각보다 못하던데?
기대 이하긴 한데 그래도
그게 처음 맞춰본 팀이라 그런가?
뭐 그치. 이제 해봤자 뭐 친선 경기 한 세,
아,
야, 근데 케이 세븐 개잘 뛰어.
세 경기 했나?
그렇게 따지면.
어, 그러니까 도르마무.
그렇게 따지면은 유스 출신 아닌데 개잘 뛰어 애들.
그러니까
유스 왜 갔어?
뭐 풋살 유튜버야?
아니 그냥 축구 유튜버인데 걔네 막 캠페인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좀 대표적인 그건데 지금은 천재 투어라 그래가지고 이천수가 감독이에요.
아,
그런 왕년에 이제 천재 소리 듣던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근데 지금 선수는 안, 하, 안 하고 있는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팀 만들어가지고 대회 나가고 하는 건데
과연 동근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종아리 몇 주 가겠는데?
까인 거예요.
아, 짜.
응? 아니야, 올라왔어.
아우, 짜.
뭔가 찢어진 것 같아. 느낌이.
아우, 짜. 아우, 짜. 마스크.
왜? 방금 뭐? 뭐 얘기하려 하지 않았어?
뭐 얘기하겠죠? 아, 주영이하고 승철이 백이 빠르고 좋긴 한데 둘이 은근히 얘기를 안 해요.
둘은 얘기 안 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뭔가 커버하거나 이렇게 할 때 약간 자꾸 놓치는 느낌?
내가 아무리 얘기하라 그래도 얘기 안 하더라고.
안 친한, 안 친한가 봐.
뒤에는 진짜 말을 많이 해요. 아니, 형님 맞아. 원백, 백이면 진짜로 다 지시해요.
어. 근데 내가 지시를 당하지.
아니 근데 백일 때는 지시를 당할 수가 없지.
아니 근데 지시를 당해.
그래.
어. 누구지? 승, 아 승철이 승철이가 나한테 지시해.
아까
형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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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승철이 지시 승철이 지시해? 얘기 안 하던데 승철이?
나한테 얘기 많이 하던데?
아, 광태 형한테 좀 하더라고.
내가 답답한가?
아,
아까는 동선이가.
어. 어 동선이도 나한테 지시 많이 하고 왜 이렇게 많이 지시하나 했더니 그 나쁜 의미는 아니야 보니까.
움직임에 관한 내용이긴 한데
어.
형님 제가 동영상 몇 개 분석해서 평일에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지시를 많이 당하나?
이거 플레이 분석.
플레이 분석?
쉬는 동안 이거나 해야지. 아. 세혁이 세혁이 승철이.
세혁이 잘 빈 공간 잘 찾아 들어가네 요새.
아 너무 어려워 어려워 이거.
아쉽다. 아쉬운. 좋다.
그렇지. 와 원터치를 동근이 내줘야 되는데 저런 건. 음. 우리가
시야가 시야가 넓으면은 순간적으로 보일 텐데.
약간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그 왔을 때 방금 원터치를 동근이한테 주고 동근이가 바로 슛 때리는 그런 플레이가 우리가 받고 뭔가 하려고 그래.
어. 되면 그러면 되는데 되는데 원터치가 어려워.
그치. 어, 어려운데 그 컨트롤하는 것도 어려운 것 같아.
어, 어 어차피 어려울 거 시도는.
그, 그리고 방금 거 같은 경우는 경호가 등을 지고 있었잖아.
어, 어, 어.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이건 받을 이유가 없는 거잖아.
어,
왜냐면 또, 또 돌아야 되면 또 누구 들어오잖아.
그치. 그러면 사십, 사십오 도로 그냥 가 있어야 되는데, 정가 되는데,
방금 거의 가장 베스트는
사십오 도로 벌려줘야 되는데.
그러거나 동근이한테 원터치로. 오, 잘한다.
아, 저, 저 사람 막기 어렵더라고. 빨라, 빨라. 빨라서 나 좀 약간 살짝 콜했어.
아까 형님 열심히 막으시는 것 같아요.
어, 발 때, 발 때리고 막 그냥.
사이드로.
발, 발 까면서, 오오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오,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계속 가, 계속 갔어. 저 사람 당황, 당황. 화, 화를 낼 수도 없고 막. 너무 빨라가지고. 어깨인 척하면서 코너를 너무 공부?
아, 나
아, 보통 안 되는 사람 많긴 해.
이거 군대에서 저 군대 간부들 축구 동아리 있잖아요.
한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니까. 나도
거기 간부가 줬어요. 간부가 야,
재우야, 지금 혹시 몇 분이야?
오십일 분이요.
어떻게 끊어야 되나? 아니,
그냥 쭉 해야 되지 않을까요?
쭉 교체하든지 둘이.
근데 뭐 애들 잘 뛰고 있어서.
지금 팔 분 뛰었거든요. 한 일 분 뒤에 들어가지고 교체.
아이씨.
준범이 뛸 거야?
아, 아니.
안 뛰어?
네.
형님 뛰실 거예요? 한번 뛰. 재우 뛸 거야? 네, 한 칠 분, 팔 분. 그리고 두 분 내려가셔서 두 분이 지목해서 빼세요 그냥. 지목해서 빼. 이, 내가 일 분 남았다고 하면.
오우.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저 안 뛸래요. 안 뛴다고?
아, 저희 진짜 다행이다. 딱 할 때 비 안 오고.
오, 이제 야, 짜느라고 바빠서 이런.
네.
다행이네요. 저희 그래도 나름 시간 잘 찼네. 첫 판만 많이.
제 옷장에도 하나 있죠. 아, 비가 와니까 감성이 좋아져.
감성이 좋았어.
주영이 외롭게.
제가 혹시 현금 있어요?
없어. 왜, 왜?
기름 넣어야
현금으로 넣어야 돼? 현금으로 넣어?
아니, 카드를 아예 안 갖고 와가지고.
어. 지루야, 그 정각 때문에 하나도 나 저거 찍고 있어서 시간을 못 보네. 일 분 이건가?
아, 야. 나 아무것도 못해. 제 기억을 공이 하나도 안 해.
그래?
다 동근이 형 쪽으로.
너 어느 어디 뛰었어?
저 여기, 여기서 보는 오른, 오른쪽, 내 왼쪽.
왼쪽?
동근이 형, 공 다 동근이 형 쪽이지.
그래도 편한가 보다. 좋다. 와! 저게 노린 거면 좋은 건데.
넣었어?
아니요.
오. 신승철이가 반대쪽 포스트로 낮게 깔아주고 문경호가 때렸어.
세혁이 현금 있어?
어, 어. 우리 기름 어디서 나?
저요?
거기 자동? 거기 싼데? 누가 있, 있겠지?
누군가 있겠지 뭐 확인해야겠지.
아, 잘하네.
이거 없었어요?
저 파로밍 같다.
아, 아까 아무나 데리고 왔더라고요.
봤어, 봤어. 버스 맞고. 복장은 잘할 것 같지 않은데.
그러니까요.
과연 동근이 반대쪽 포스트로 낮게. 잘 봤다 그래.
안 봤는데요, 아예? 맨유가 아닌 경기 진짜.
와,
하베르츠 존나 잘해.
내가 옷 만져볼까 몰라고. 어? 딱 쳤는데 씨, 내 맘이었어.
아니 내가 보다가 야 하베르츠 움직임이 너무 좋아. 이 새끼 일 낸다 이랬는데 마음도 패스도 때렸어요.
강태가 지금.
동근이.
근데 진짜 근데 영 대 영 그거 일수 출신 대 일수 출신 아니야?
아, 좋았다.
야, 야, 야 필피디도 존나 존나 잘했는데 김도환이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김도환을 수비로 내려서 넣는다니까.
아.
또 씨발 명장점 늦어가지고.
경태야, 진욱이랑 애들 오면 그거 줘.
왔는데?
알아. 올라오면 진,
반대쪽 뛰어줘야 돼.
어, 아니야. 진욱이랑 동민이.
늦었어, 늦었어.
나는 일부러 운동할 때 끼는 스텝
어? 그냥 아무거나 입어.
줄 게 없다.
아쉬워요.
아.
아, 너무 놓친 게 너무, 놓친 게 너무 많아.
딱 비 안 올 때 잘 것 같아. 어, 여기도 미친게 많아.
비 와서 그럴 수도 있어.
뭐? 형 조끼 안 사도 돼요. 아빠 갖다
주영이 슈.
네. 아빠한테 내일 갖다 달라고.
이제 슬슬 좀 빠르게 하는 거를 해야겠다.
그거 다 걔 거 아니야?
슛을 봐야 돼.
동민이 거랑 그 진욱이 형 거.
반발을 빨리빨리 해야
그러니까 막 쉽게 달려가면서 때리는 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차라리 페이크하고 때리는, 빨리 때리는 그걸 우리 이거야 이런 실전에서 나올 거 아니야.
A구장 A구장.
근데 세혁이 또 다음 주 안 돼.
버리고.
반대 시험 기간에
형 근데 안에 사람 없었는데요?
아,
성환아 나가면 끝내. 아무도 없던데.
오십팔 분. 다음 주 현충일이에요?
야, 나 왔다고 바로 헐레벌떡 밥 씻던 거 먹고 나와가지고 보셨습니까? 이러고.
아, 이번 주에 공부 열심히 한다는.
오, 오, 아.
다음 주에
그때 그때 했던 애들.
매치 바꿨어요? 바꿨어요?
어, 걔네 빡세지 않았나?
수원한 팀이라서
문신 안에 있던 애들.
그 동선이 교회 애들, 교회 다녔던 애들.
친구들. 그때 막 뭔가 빡셌던 기억이.
아니 그렇게 빡세진 않았어. 괜찮아 할만했어. 근데 이제 걔네들이 일곱 명밖에 없었어가지고
진혁이가
눈치 없어가지고
빨간색 흰색으로 해야지 뭐.
어, 좋은.
진혁이 안 가냐?
기다려봐.
와서 안 와?
얘 팀이 없는 것 같아.
너랑 나랑 다른 팀 해야겠네.
어디로 가는 거야? 저거 골프장이야? 옆팀 시험
비 많이 오네.
왜?
진짜?
지금 내려가다 자빠지겠다.
제대로 신어. 아무튼 나의 양말. 첫 경기에 뛰는 사람들 많아서 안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첫 경기 안 뛴 사람들은 안 눌렀을 거야.
그러니까 거의 안 맞았어.
와, 몸이 근데 너무 무겁다 오늘.
오, 야. 와. 그래, 잘했다, 잘했다. 원터치로. 음.
한번 찾아.
전환이 너무 안 돼요. 더 올라가다 그냥 안 내려오고.
음. 근데 아직은. 오, 아, 잘 보긴 했는데.
안돼, 오토바이 타야 돼.
오, 서로
뭐 하는 거야?
저희 학교에서 많이 뛰었어요.
아, 아, 아.
제가 그때 저희 학교에서 뛰어주다가 그때 한번 축구하는데 다쳤었는데 고영욱인가?
음.
그때 한번 있었어요. 그 유인호 대표.
어, 건네서 많이 쳤구나.
네. 제 동기의 한 하나 한 골 후배인데 친구도
오, 경태형.
이승우랑 일 대일 하는 거 찍었어요.
아, 그래? 아, 움직임, 움직임 좋았다.
네.
뒤에 팀 없는 것 같긴 하다. 어쨌거나 우리가 우리가 정해야 된다.
아, 이번 주는
호주. 한국팀
상대팀은 관심 없어.
아니 동생 얘 신발 없어?
시간이 안 돼서. 아, 그 빌, 빌리려고 그랬는데 안 빌려주신답니다.
없어요. 안 빌려준대요?
사이즈 몇이야?
니네 버티고 있으면 상관없어.
아 너무 크다. 나 육십오 하나 왜?
맞아. 비 맞으면
딱 알맞게 타고
오늘 많이 뛰었어요 좋았다.
어,
저희가 다 했죠.
알아서 끝냈네.
아, 나 이거 해야 돼.
언제?